하고 있나?
어떻게 수리를 해야 되나?
자, 준비되셨습니까?
벌컨이 왔네. 잠시만.
긴장돼요, 이거.
이제 할 게 없어.
이 시, 이거 하, 하, 진짜 클랜, 클랜전이라는 거 붙으면, 어우, 긴장돼요. 진짜 재밌어요, 진짜.
아, 내가 이 대 일이면 내가 불리해. 안, 너, 안,
윤회 올려놨어요?
아, 방송 지금 안 되네?
예. 이 소스 어딨어?
전 그냥 죽으면 돼요? 시작하자마자.
음.
들고.
은혜로다, 주의 은혜. 여보, 기도합시다. 주여, 도와주소서. 이놈 새끼들 대가리 다 터지게 해주소서. 아멘.
아, 그, 근데, 그, 주님이 있는 사람이 그런 어사, 그, 뭐, 해도 돼요? 그, 그런 과격한 언사를.
어야, 어, 간절하게 기도하면 도와주신다.
쏘는 족족 헤드 터지게 해주세요. <laughs>
어, 얼사마 오셨다고요? 근데 게임을, 아마 안 보실 거야. 그냥 랭, 랭게임 뛸 거야. 이런 거, 이런 거 볼 사람이 아니야. 자, 일단 다 됐으니까 준비합니다. 갑니다.
고고고, 고고고.
가. 근데 이렇게 되면 이쪽 팀이 두 명 팀이 좀 불리한데.
지금 큐형님이랑 이 대 일이에요.
뭘, 이렇게, 뭘, 그, 그거 하면서 해야 되는데.
응,
일단 한 판 해보고.
그럼 네이버 할게요.
한 판 해보고, 나, 따로, 따로 하시려면 따로 하시고요. 빅매치. 규장.
뭐하지?
보자, 방송을 켜봐야지.
아이방? 아이방?
Attackers need to find the biohazard container's location.
이거, 이거 준비, 준비, 전부 다 준비 시간 삼십
형, 저 드론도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아니, 아니, 안으로 못 들어가요?
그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초에. 준비 시간 삼십 초에 그거 이십, 이 분이야. 게임 시간 이 분이야.
들어가가지고, 들어가, 어, 들어가가지고 드론 죽어라, 그냥.
빨리, 빨리빨리 해야 돼.
그럼 드론 밖에서 그냥 할 거 있을 때 그냥 밖에 있을게요.
밖에서 모르는 거야.
그 뭐냐, 그렇게 하면
게임 시간 이 분.
Seconds to go.
드론이, 드론이 뭐냐, 잘 안 된다니까. 그 뭐지?
Five seconds left.
내 드론, 내 드론 볼라는데 니 드론 막 나온다니까. 그래서 그래.
그러니까.
Attackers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드론 터뜨려.
아니, 내가 죽으려고 했는데.
좋아, 좋아, 좋아.
형 마이너스잖아요, 마이너스잖아요.
잘하고 있어.
Morning, everyone. Happy Reset Day. We're going to be checking
뭐야, 왜 얘가 또 나와?
아하, 큐사마.
아이,
아, 안녕하세요. 고! 고!
안녕하세요.
맞나.
지, 지금 뭐 하고 있는데요, 지금? 누구야, 지금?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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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이게 무슨 소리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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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좀 해주세요, 그거.
<laughs> 마크 형님 이거
고, 고.
Attackers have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방송 화면 이렇게 밝아요?
밝다고?
네, 하얗게 나오는데?
아, 네. 하얗게 나온다고?
네. 좀 많이 밝아요. 약간 하얀, 하얀 느낌?
오케이. 지금은? 봐봐, 좀 이따가.
오, 오, 깜짝이야.
아이고, 이럴 수가 있나.
오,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어, 됐어, 됐어.
어, 좀 낫다. 좀 나아요.
제트가
예.
음.
많이 좋아졌어.
오요.
좋아,
<laughs>
그래, 제트 아이가.
좋아, 좋아.
이 대일은 힘들어요.
졌어!
음, 아니, 방금 한 방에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대?
<laughs>
괜히 깜짝 놀랐.
사마, 사마, 얼삼, 얼사마 지금 그 내전 준비됐습니까?
아,
아, 뭐하지? 그래도 돼.
그래, 그거보다는 그게, 저, 그게, 그 뭐고, 방패, 큰 방패가 나을걸요? 블리츠보다.
몽타, 몽타.
야, 하나 몽타하고 하나 블리츠를 하란 말이야. 몽타를 밀고 블리츠.
예!
어?
잠깐만요.
Attackers need to find the
어, 잠깐만요.
이거는, 음.
biohazard container's location.
오, 뭐야?
제가 죽을 걸,
이 뭐야?
잠시만.
제가 죽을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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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죽을
오, 이
왜요?
걸.
뭐야? 와, 미치겠다.
Ten seconds remaining.
와, 돌아버리겠네.
근데 총, 총이 왜 이래요? 큐님 총이 왜 이래?
Five seconds left.
그니까.
에헤, 또 동생들한테 또 맛있는 거 사주려는 또 큰 그림. 아, 역시 큐사마.
Attackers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사마, 사마, 큐사마.
아, 돌아보겠네.
근데 버그, 버그 터졌네, 이거. 소리 사운드 나네.
하면 하나 더.
나 점령전이라 뭐 그런 게.
<laughs> 이렇게 드론까지 예쁘게 했네. 사마, 사마, 큐사마.
응, 응.
이게 그 처음에 그걸 깨주셨어야죠.
<laughs>
씨씨티비를 깨고 들어갔어야죠.
너, 너가 다 하는 기간, 어, 다 지는 이유는 이유가 있는 거다.
이게 씨씨티비 안 깨면 이거 커요.
음.
예,
Attackers need to find the biohazard container's location.
어, 일 대일이네요.
<laughs> 과연, 과연,
얼큰이 안녕하세요. 아, 맞다, 얼큰이 형.
네,
배친이 사셨어요?
안 썼어.
Ten seconds to insertion.
왜요? 얼른 사세요, 형님.
Five seconds left before insertion. Attackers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형, 제가 줄 걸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제가 줄 거, 제가 줄 거, 제가 줄 거.
아, 그냥 간다. 바쁘다, 지금. 바쁘다. 지금 씨씨티비 깨야 되고, 아주 바쁘다. 응? 나는,
근데 레인보우에서 걔는 한번 나왔으면 좋겠어요. 해킹할 수 있는 애. 그래가지고 적 상대방의 씨씨티비를 볼 수 있는 애.
뭐 그런 기술자로는 에코 같은 거나 이런 게 나왔으니까 뭐.
근데 에코는 그게 아니잖아요.
에코도 기술자야, 그거.
아, 진짜요?
Attackers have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어. 그 사운드 들리면 다 설명해주고 상대방 우리 편한테.
음, 말해줘야 돼. 진짜.
어디에 문이 깨졌다, 어디에 뭐가 깨졌다, 어디에 뭐가 있다, 이런 거.
음.
무조건 말씀주세요.
어,
오!
아, 철조망이 깔려있어. 아,
오.
굿, 굿, 굿.
아이고.
굿, 굿, 굿. 잘했다, 이건 잘했다.
근데 그, 근데 들어가기 힘들었을 거예요.
응.
그때 온갖 다 깔아놨을 거니까.
어, 철조, 철조망 깔려서 구멍 뚫린 애들을 일단 하나 그거 하고, 뭐 체크하고 있잖아. 그래 가려고 그랬었거든. 아, 철조망 깔린 걸 내가 못 봤어.
그러니까 가까이, 가까이 던지고 저쪽에다 또 하나 던지시지. 그, 그리고 저쪽에 그, 그, 네.
음, 멀리 던지고, 가까이 던지고, 멀리 던지고 그랬어야 되는 건데. 좀 안타깝네.
그리고, 그리고 아까 전에 안방에 있던 그 못 봤어요?
응.
제트?
봤어?
음, 근데 그, 그거 안 잡고, 안 잡고 갔어요?
일부러 안 잡았어. 돌아가서 잡으려고.
어, 음.
어. 그건 어쩌, 어, 뭐냐.
Attackers need to find the
해가지고 방금 내,
어, 저 제가 줄 거예요, 제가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내 그거 하, 뭐지?
줄 거예요, 제가 줄 거예요, 제가 줄 거예요, 제가 줄 거예요, 제가 줄 거예요.
어, 뭐지? 연막이 내가 접착장 있었으면은 아마 제트 딱 뚫어놓고 있잖아.
아쿠야,
그래 들어갔을 건데, 연막 때문에,
왜?
아쿠야, 저 보고 계세요?
어, 그, 그냥 그런 작전 세운 거거든.
저 보고 계세요?
안 보고 있어.
아, 저 보고 계세요. 저, 보- 저.
Attacker drone has a visual on the container.
안 보고 있다고.
Ten seconds to go.
아, 보고 계세요.
Five seconds left. Attackers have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Move to its location.
야, 얘 가냐로 남자대.
오!
와, 아, 소리 들었는데.
와, 아깝다. 더 빠지시, 쭉 빠지시지.
아, 까비, 까비, 까비.
어, 라선이 형. 어, 아, 쌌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바로 다음 판. 가자, 가자, 가자. 이 방법으로 안 되겠구만.
얼사마, 얼사마 구경 오실 겁니까?
그, 거기 있잖아.
아, 네. 얼사마가 구경을?
그러면 이제 진 쪽에 지금 뭐가, 뭐, 뭐 남았지?
아이고.
비행기하고 뭐 남았는데, 비행기 하시겠습니까?
비행기 하자.
음, 비행기 오케이.
비행기 좋은데 나는? 짱인데? <laughs> 비행기 짱인데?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바로 출발.
야, 뭐냐, 고나. 너 있잖아, 씨씨티비 없는 데 가서 자살해.
네. 아, 씨씨티비 깨져서요? <laughs>
어, 시, 아니, 씨씨티비 깨져. 어, 시- 씨씨티비 깨지니까 이상하다. 뭐지? 혹시, 아, 뭐냐, 밖에 온 게 없는데, 분명히 못 봤는데. 싶었는데.
네.
아우, 재밌겠다, 엔질전. 과연 큐사마가 등업 하실 것인가? 이대로 쏘실 것인가? 라슨형 것도 좀 센데, 비니에 비해가지고.
어,
Attackers need to find the hostage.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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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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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Attackers have eyes on the hostage.
어.
이랑, 알라랑.
Ten seconds to go. Five seconds remaining. Attackers have a visual on the hostage.
야, 재수 좋다.
형, 저 보여요? 마코 형? 아니, 이거 맵 구경하러 가도 돼요? 밖으로 죽지 않게? 어, 죽네, 여기.
어? 아, 놀라라. 와, 이걸. 나이스.
좀 맞았어, 좀 맞았어.
과연, 과연!
오,
어, 뭐야.
와!
와, 그 타이밍,
아, 드디어.
야, 이거 봐.
그 타이밍, 그 타이밍.
제트, 씨. 꾸라. 아, 이거는,
<laughs> 어,
그걸 나가네.
이거 안 되겠네. 이는. 큰일이네. 이거나. 어?
방패 같은 거 하지, 방패 같은 거. 자신 없을 때는, 자신 없을 때는 몽타뉴 하면 돼.
Attackers need to find the hostage.
야, 방패 괜찮아. 근데 룰을, 룰을 해가지고, 그 신, 여기 신캐릭터는 하지 맙시다.
Ten seconds to go.
방어 두 명인 팀은.
어? 뭐라고?
신, 어, 어, 신캐릭터 하지 말자.
Five seconds remaining. Hostage not found. Attackers locate and retrieve the hostage.
아, 와, 뭐야.
우와! 야, <laughs> 골고루 하네, 골고루.
와,
나, 음. 또 다, 다 불러가나요, 이제.
에헤이. Nice, nice. 라스령은 심플인데.
와, 이거 뽑나 봐라, 어떠나.
내가 병신인가.
어떠나 오늘 인증샷 올린 거.
어, 하지.
그걸 뽑는 인간이 있나?
와,
이렇게 뽑으니까 이렇게 쭉, 니도 쭉 뜨더나, 이렇게.
어, 열 번. 하나하나 차례대로 이렇게 나오고 마지막에 이렇게 한꺼번에 딱. 그래, 그걸 이렇게 올리는 건데. 와.
어, 저런 인간이 있구나.
음.
엄마,
아, 어?
음, 그냥
이새끼.
Attackers need to locate the hostage.
지면 안 돼.
야, <laughs> 발음 잘해.
응?
엄마, 왜 웃어?
어, 자기야, 들었나?
옮겼어?
어? 자기야.
Ten seconds to go.
혜지, 혜지야, 아빠도 들려줘. 뭐라 그랬어?
Five seconds remaining.
저 갑자기 새끼 이러, 뭐래?
Hostage not found. Attackers locate and retrieve the hostage.
어, 그거 뭐라고 말해? 아빠 가르쳐줘. 뭐라 그래?
음, 몰라.
새끼 이러는 거야. <laughs> 어, 욕하는 줄 알았어. It's sticky를 이제 지가 들리는데. 오해한다, 남들이 들으면.
이게 한 번에 안 들어가지냐.
그, 밖에서 들어갈 때 오른쪽 위에 X자를 맞추면 된대요.
엄마, 봐봐.
어? 오른쪽 위에 지금?
예, 오른쪽 위에 X.
여자가 봐봐.
응, 뭐라 그래?
It's,
It's sticky.
어, it's sticky.
소리, 소리 났었다.
다.
음, 진짜네.
이게 진짜 미쳤네, 이거.
뭐래?
응?
fifteen seconds to go.
뭐라 했어, 이제?
어, 몰라.
ten seconds to go.
과연!
오, 씨발. 와, 이거 진짜 짜증난다, 이거. 이, <laughs> 리즌. 아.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자, 나중에 형이 커피 쏠게. 어, 고생했어.
예. 고생하셨습니다. 자, 내전 가시죠, 이제. 어, 얼사마. 지금 일단 내 친구는
It's sticky. It's, it's sticky.
홀더는 내전 안 하니까 놔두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어.
자, 방송 더 할까?
아.
방송 보는 사람 있나? 매치 선택. 일단 방, 방 터트리고.
아. 음?
근데 뭐 옛날, 옛날 그거긴 한데 그냥 만들기 귀찮으니까 그냥 할게요. 어, 얼사마, 얼사마가 어디 가셨지? 플레이어스트 플레이어로 생성. 일단 접속한 사람들 다 접속하고. 유나, 유나 있니? 유나 없지?
네, 지금 지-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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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 있구나. 어, 얼사, 얼사마는 랭킹 주신이시네. 역시 얼사마.
영구 형님? 아, 예. 초대드렸습니다.
어, 이제 잠깐만. 이거, 이거만 금방 깰게.
예.
그래.
방송 보시고 계신가 보네요. 말하는 거 다 들었습니다.
사 대 사?
그럼, 그러면은 저쪽에 얼사, 얼팀, 큐팀 이렇게 해가지고 저, 그 다음에 그 라선형은 저쪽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부터 쭉 이렇게 오시면 되겠네요, 그냥.
네.
전 어디로 가요?
아, 너도 있구나.
음, 보자.
직장인한테 가야지. <laughs>
영구영, 유나, 원희, 라세니, 제,
우리가, 우리가 몇 명이지?
일로 가요?
근데 홀드,
우식이, 우식이랑 내랑, 원희랑,
홀드, 얼사, 얼사 뭐, 얼사 뭐 홀드는 저 내전 안 하잖아요.
홀드하네, 어. 얼, 얼굴 여덟 명 맞다, 맞다.
괜히 뭐 하기 싫다는 나 붙잡고 뭐 할 필요 있나? 자, 방, 아니, 아니요.
얼큰이 내전 안 한다고?
홀드.